자, 오백육십육 번입니다. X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거나 같을 때 다음 함수의 최대값이 육일 때 최소값을 구하시오. 자, 절대값이 있으니까 범위를 구분해서 식을 두 개로 만들겠습니다. 자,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자, 마이너스를 붙이고 나오니까 이렇게 되겠죠. 자, 얘의 이제 어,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서 그래프를 확인하겠습니다. 자, x제곱 플러스 이엑스 일 차 계수 이로 나눈 값 제곱해서 더하고 빼고, 그럼 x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일 플러스 k가 되죠. 자, x가 영보다 큰 같을 때는 그대로 나옵니다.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k. 자, 얘도 완전 제곱식 바꾸게 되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일 차 계수를 이로 나눈 값을 제곱해서 더하고 빼고, 자, 앞에 세 개 인수분해 하시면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일 플러스 k가 되죠. 그래프가 이런 식이 됩니다. 자, 얘는 꼭지점이 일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 플러스 k고, 얘는 꼭지점이 일, 마이너스 일 플러스 k. y좌표는 같다는 얘기죠. 그러면 <clears throat> 자기 마이너스 일이 더 치고 일이 더 치고, 자, 영보다 작을 때는 <clears throat> 여기 마이너스 일 플러스 k가 있다 치겠습니다. 그러면 꼭지점이 여기죠. 자, 그러면 뭐 이런 식이 될 겁니다. 이런 식. 자, 그리고 y절편이 둘 다 k가 y절편에 여기 이제 k가 된다는 얘기죠. 자, 그리고 얘는 그래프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요 그래프잖아요. 꼭지점이 일, 마이너스 일 플러스 k. y절편은 똑같이 k이기 때문에 이렇게 만나는 이런 그래프가 됩니다. 이런 그래프. 자, 최대값이 육입니다. 요 범위 안에서. 자, 마이너스 이가, 자, 요게 길이가 일이에요. 일. 그러면 요 길이도 일이 돼야 되죠. 그러니까 여기 같은 높이가 돼야 돼요. 같은 높이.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이입니다. 자, 그러면 삼은, 삼은 요 길이가 일인데, 어, 삼은 여기서 이만큼 더 가야 되니까 여기 이렇게 했을 거예요. 자, 그러면 요게 이제 그래프 범위가 됩니다. 따라서 최대값은 여기서 갖게 돼요. 삼에서. 자, 요식이죠, 요식. 삼을 집어넣게 되면 최대값 육이 돼야 됩니다. 그러면 제곱해서 사 마이너스 일 플러스 k가 육이니까 k는 삼이 되죠. 자, 그리고 최소값은 여기랑 여기가 최소값이에요. 그러니까 이 값 자체가 최소값이잖아요. K가 삼이니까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에서 이가 최소값이 됩니다.